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아, 오늘 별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난 구월 어, 산에 갔는데 어, 새벽에 일어났을 때 하늘에 있는 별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워서 사진을 담아봤는데요. 아, 그런대로 괜찮죠? 자, 오늘 그 새벽에 찾은 희망을 노래한 곽재구 시인의 현대시 새벽편지입니다. 아픈 현실 속 희망의 노래, 곽재구 새벽편지. 절망적인 밤의 끝 새벽에 희망의 아침을 생각하는 아름다운 편지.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 공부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선생님이 지금 음, 작품을 설명하면서 국어 공부 방법을 이야기하다가 자, 국어 공부 잘 하는 방법을 따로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이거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철들고 만난 세상살이는 순탄하지만 않았습니다. 그러나 희망마저 없다면 미래도 없겠지요. 힘들더라도 어려움에 맞설 때 미래도 열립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 새벽에 일어나 별을 바라보면서 나를 사랑한다는 한마디, 새벽 편지를 쓰기 위하여 고통하는 법을 익히려 하고 있습니다. 현실의 삶에 지친 사람들 모두 잠든 새벽, 별을 바라보면서 아침의 자유로운 새소리와 라일락꽃 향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별을 바라보며 아픈 현실에서 발견한 사랑과 희망을 노래한 곽재구 시인의 새벽 편지입니다. 새벽에 깨어나 반짝이는 별을 보고 있으면 이 세상 깊은 어디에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 하나 출렁이고 있을 것만 같다. 고통과 쓰라림과 목마름의 정령들은 잠들고 눈시울이 붉어진 인간의 혼들만 깜빡이는 아무도 모르는 고요한 그 시각에 아름다움은 새벽의 창을 열고 우리들 가슴에 깊숙한 뜨거움과 만난다. 다시 고통하는 법을 익히기 시작해야겠다.
이제 밝아올 아침을 자유로운 새소리를 듣기 위하여 따스한 햇살과 바람, 햇살과 바람과 라일락 꽃향기를 맡기 위하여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를 사랑한다는 한마디 새벽 편지를 쓰기 위하여 새벽에 깨어나 반짝이는 별을 보고 있으면 이 세상 깊은 어디에 마르지 않는 희망의 샘 하나 출렁이고 있을 것만 같다. 자, 이 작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새벽. 자, 새벽에 깨어나. 새벽. 자, 새벽은 화자가 깨어난 시간이죠. 깨어있는 시간이다. 그죠? 근데 이 새벽에 별을 바라보면서 이 새벽은 사랑과 희망의 시간이 됩니다. 그죠? 처음에는 화자가 깨어난 단순한 시간이었지만 별을 바라보면서 사랑과 희망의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반짝이는 별을 보고 있으면, 자, 새벽에 깨어나 반짝이는 별, 자, 반짝이는 별, 아마 이거는 별 보고 어, 저 아주 뭐 부정적이다 이런 의미는 없겠죠. 희망과 이상 뭐 이런 뜻이겠죠. 아주 좋은 긍정적 의미다. 그죠? 반짝이는 별을 보고 있으면, 새벽별을 바라보고 있으면 어, 아래 부분에 사랑의 샘이 나오는데요. 바로 반짝이는 별을 다 이어봤습니다. 이 세상 깊은 어디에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 하나 출렁이고 있을 것만 같다. 자, 이 바로 별이죠. 자, 사랑의 샘은 사랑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죠? 어, 출렁이고 있을 것만 같다. 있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묻어 있습니다. 어, 여기 일 회 사 행은 십오, 십팔 행에서도 반복이 되는데요. 십오, 십팔 행은 뒷부분이죠. 그 앞과 뒤가 같은 것을 우리 수미상관이라 하죠. 자, 이 수미상관을 통해서 슬픔과 고달픔의 시간이 지나고 희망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수미상관의 효과는 뒤에서 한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별을 보며 사랑이 충만한 세상을 소망함. 고통과 쓰라림과 목마름의 정령들은 잠들고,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어, 고통과 쓰라림, 목마름은 어려운 현실, 뭐 어려운 시간, 시련, 고난이죠. 그러면은 고통과 쓰라림과 목마름의 정령들은 바로 이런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겠죠. 바로 현실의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이다. 그죠?
눈시울이 붉어진 인간의 혼들만 깜빡인다. 그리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사는 사람들은 모두 지금 잠들고 있지요. 근데 눈, 자, 이들을 보고 눈시울이 붉어진 한 인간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형식적으로는 별이죠. 별만 깜빡인다는 뜻인데요. 자, 눈시울이 붉어진 인간들의 혼들, 바로 별은 어, 어떤 의미일까요? 목마른 정령들 때문에 눈시울이 붉어진 사람들이죠. 그래서 소외된 이웃들에게 연민을 느끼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달프고 슬픈 인간의 순수한 영혼이라고 할 수 있죠. 별이 이런 의미를 갖기, 갖게, 갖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고요한 그 시각에, 아무는 현실의 사람들이죠. 고요한 그 시각은 바로 새벽입니다. 그죠? 아름다움은 새벽의 창을 열고, 자, 아름다움. 아름다움은 바로 별이겠죠. 별이고 또 깨어있는 사람, 어, 어려운 고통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따뜻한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죠. 새벽의 창을 열고 우리들 가슴의 깊숙한 뜨거움과 만난다. 자, 이 별은 우리들 가슴에 깊숙한 뜨거움과 만난다. 이 깊숙한 뜨거움은 바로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연민과 사랑, 또 시-, 순수하고 진실한 사람의 어떤 소망이죠. 다시 고통하는 법을 익히기 시작해야 되겠다. 자, 이 새벽별을 보면서 다시 고통하는 법을 익히기 시작해야겠다고 다짐하고 있죠. 자, 이거는 다시 고통에 대한 화자의 생각이 드러나는데요. 고통하는 법을 익혀서, 어, 그들에 대해서 더 관심과 사랑을 가지게 되어야 되겠다. 이런 의미도 있겠죠. 그래서 고통받는 사람들에 대한 애정과 관심입니다. 이거는. 자, 시작해야겠다. 미래 시제 개시 쓰임으로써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고통을 통한 성숙의 의지입니다. 여러분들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뜻도 있는데요. 고통을 잘 이겨내야 됩니다. 그죠? 자, 의지적인 시가 되겠죠. 고통하는 법을 통해서 더 성숙해질 수 있다. 자, 이제 밝아올 아침의 자유로운 새소리를 듣기 위해서. 자, 이제 밝아올 아침. 밝아올 아침은 화자의 지향점, 자유롭고 행복한 세상이죠. 자, 자유로운 새소리. 자, 요런 새소리가 있는데요. 어, 대관람 것은 아침의 희망적 심상이고 고통을 이겨낸 아름다운 노래죠. 자, 밝아올 아침의 자유로운 새소리를 듣기 위해서 나도 고통하는 법을 익혀야 되겠다. 이런 뜻이죠. 자, 따스한 햇살과 바람과 라일락 꽃향기를 맡기 위해서. 라일락 꽃향기는 앞에 새소리와 같은 의미죠. 자, 고통하는 법을 익히며 아름답고 향기로운 아침을 맞을 준비를 했, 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를 사랑한다는 한마디. 자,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 너가 나오는데 요거부터 이야기할게요. 너는 바로 고통받는 사람들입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는, 자, 이거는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이, 나는 고통을 배워야 되겠다 했죠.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자, 요 진정으로 진정으로 반복을 통해서 진실성을 강조합니다. 당연히 또 반복이 되면 운율감이 형성되겠지요. 새벽 편지를 쓰기 위하여. 자, 새벽 편지는 희망의 매개체다, 그죠? 힘든 세상에 전하려는 사랑과 희망이고요. 바로 희망이 넘치는 세상에 대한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깨어나 반짝이는 별을 보고 있으면 이 세상 깊은 어디에 마르지 않는 희망의 샘 하나 출렁여 있을 것만 같다. 어, 앞에 일 년 부분에서 나오는 것이 반복되고 있죠. 희망이 충만한 세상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고 있고요. 자, 어, 요 십오 회 십팔 회는 일 회 사행의 반복이죠. 앞에 수미상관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것을 통해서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고요. 자, 반복이 되면은 당연히 운율이 형성되죠. 또 이 수미상관의 구성의 효과는 형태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새벽별을 바라보며 희망이 넘치는 세상이 오기를 소망함입니다. 자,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생각이 많죠. 사색적이고, 어, 의지가 드러나니까 의지적이고, 그 희망이 드러나죠. 네, 아침에 대한 희망이 있죠. 그래서 희망적이 됩니다. 주제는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서로를 위로하는 모습과 삶에 대한 소망입니다. 자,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발견하는 사랑과 희망. 어렵더라도, 어, 희망을 가져야 되겠죠. 자, 특징. 자연물, 즉 별, 샘, 새소리, 바람, 꽃, 향기를 통해서 화자가 염원하는 세상, 밝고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죠. 세상을 드러내고 있고요. 고통스러운 현실과 대조적인 새벽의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미상관의 구조를 통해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고요. 아픔과 희망의 대조적 시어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의 함축적 의미인데요. 현실의 세상, 자, 고통과 쓰라림, 목마름의 세상, 눈시울을 붉게 만드는 슬픔과 고달픔의 세상이다. 그죠? 새벽은 가슴과 뜨거움을 나누는 시간으로 사랑과 희망의 샘이 출렁이는 시간입니다. 밝아올 아침은 자유의 세상, 따뜻하고 향기로운 세상이 되겠지요.
자, 공부는 배우고 익히는 것, 왕도는 없지만 길은 있습니다. 어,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 공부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교과서 중심, 본문 중심의 공부를 다시 강조합니다. 자, 또 그 운문문학 공부 방법 등이 뒤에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블로그를 통해서 읽어보거나 또 피피티 자료를 통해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곽재구 시인의 새벽편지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